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김세혁입니다. 오늘은 이 리스크 코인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분석을 해드리기 앞서 저희 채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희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동력이 됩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희 영상 끝까지 보시면 좋은 정보들 많이 가져가실 수 있으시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 리스크 코인 이 하방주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이 세력들이 굉장히 놀기 좋은 판으로 만들어 놓으면서 에너지를 응집을 했다. 여러분들 거래량 소폭 나왔어요. 이때 최근 5월 이후의 차트로만 봤을 때 소폭 거래량 나와주면서도 이 정도의 상승률을 보여줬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여지없이 뭐가 나왔나요, 여러분들? 윗꼬리가 나왔습니다. 윗꼬리 나온 다음날 바로 하락 보여줬죠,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서 에너지를 다 채운 다음에 큰 윗꼬리 보여주고 거래량 같이 나왔죠, 여러분들. 그리고 하방줄, 여러분들 여기서 이때쯤 비트코인의 급락이 나왔을 겁니다, 여러분들. 이때쯤. 그리고 나서 U자 반등 보여주고, 이 U자 반등이라는 건 매집을 했다, 여러분들. 매집을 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매집을 한 다음에 긴 장대양봉 여러분들 빼빼로 돼 있날, 공교롭게도 빼빼로 돼 있날 긴 장대양봉 나와줬습니다, 여러분들. 강력하게 올라가나 싶더니 다음날 여지없이 또 거래량 나오면서 윗꼬리 나왔죠, 여러분들. 이런 세력들의 흔적을 기본적인 신호로만 보고도 파악을 할 수 있다, 여러분들. 하지만 여러분들이 장대양봉이 출현하는 그 신호들은 쉽사리 판단하시지 못할 것이라고 제가 장담하는 게, 여러분들 변화구를 계속해서 던지고 있어요. 세력들도 뻔하면 여러분들 지들이 돈 벌어 가겠습니까, 여러분들? 변화구를 던지면서 아닌데 나 여기서 뺄 건데 이런 식의 운전을 하고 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눈치채지 못하게끔 지들끼리 돈 넣고 돈 먹기를 하고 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심리전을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 투자는 곧 심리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 차트는 곧 인간들의 욕망과 심리로 가득 찬 그런 흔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심법과 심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기본적인 차트 분석법이나 뭐 재무제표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깔고 베이스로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심리전을 펼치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 기본도 안 됐는데 세력들과 심리전을 한다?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것들과 이런 심리전 여러분들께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정보방에서 공유를 해드릴 거고, 지금 이 리스크 여러분들 여기서 다시 한번 매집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거래량 나와주면서 올라가는 게 가장 이상적인 차트 패턴이기 때문에 그런 타점을 여러분들이 잘 잡으셔야 된다. 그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께 저희 정보방에서 공유를 전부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현재 RSI 11월 11일 날 79 수준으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자리 RSI 80 구간에서는 과열 눌림이 나올 수가 있다. 그 과열 눌림을 이용해서 세력들이 차익 실현을 하고 교묘하게 윗꼬리 남기고 물량을 털어버릴 수가 있다. 여러분들 이거 눈치채셨습니까? 이거 항상 이 공식을 눈치채고 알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더 욕심을 부린다면 한 번 더 장대 양봉이 나올 건데 이 세력들이 언제 들어올 건지 거래량을 언제 터쳐줄 건지 저희가 이 심리와 일정을 전부 다 파악을 해 놓은 상태이니까 여러분들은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혜택 받아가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거 뭐라고 했죠? 여러분들 위 번호로 010-2134-8406 위 번호로 리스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한 분 한 분 정보방 입장시켜드려서 이 리스크에 대한 리스크와 그리고 향후 세력들의 일정 전부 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 리스크를 분석하는 영상을 보고 들어오시는 분들은 저희가 식별하기 쉽게 리스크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되는 점, 그리고 이 세력들의 움직임 포착, 빠른 이슈 전달, 저점 코인, 타점 공유, 그리고 이 중요한 내용들까지 정보방에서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위 번호 그리고 2134-8406 위 번호로 리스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가격대는 지금 무의미하다. 여러분들 어디를 지켜야 되고 어디가 지지선인지 지금 무의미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좀 간추려서 말씀드리면 300원 초반대를 지켜야 된다. 여러분들 그래도 기본적인 지지선을 말씀을 드리면 300원 초반대 지켜내야 되고 다시 한번 매집을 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신규 진입을 하신 분들은 꼭 분할 매수로 신규 진입을 하시고 300원 초반대까지 빠질 수 있는 그런 리스크를 생각하셔서 2차 매수, 300원 초반대 2차 매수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더 디테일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중요한 내용인데요. 여러분들 저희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셨을 때 어떤 혜택을 받아 가실 수 있고 어떤 내용과 어떤 중요 포인트를 얻어 가실 수 있는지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이 세 가지 혜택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세력 움직임을 포착해 드리고 실시간으로 빠른 이슈를 전달해 드립니다. 미국의 금리 인하 결정이라든지 고용지수, 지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 빠르게 전달을 해 드릴 거고요. 이 미국은 저희와 시차가 다르기 때문에 이 새벽에 모든 정보들이 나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다음날 일정이 있으시죠? 다음날 일정이 있으시기 때문에 주무시는 시간입니다. 이때가 미국에서 정보가 흘러나오는 중요한 시간이 저희한테는 새벽 시간이라는 겁니다. 미리 여러분들께 저희가 모니터링하고 있다가 제일 발빠르게 여러분들께 정보방에서 빠른 이슈를 전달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바닥에서 잡을 수 있는 저점 코인 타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침 9시 되면은 경주마 고르시는 그런 도박 같은 투기성 투자하시지 말고 저희가 발굴한 성과를 올릴 수 있을 만한, 단기적으로 올릴 수 있을 만한 코인들을 바닥에서 잡으실 수 있게끔 추천을 드리겠다 이겁니다. 저희 정보방에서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겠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들어오셔야 되냐, 위 번호로 문자를 보내시면 이렇게 문자로 옵니다 여러분들. 그럼 저희가 이제 텔레그램 무료방 링크를 보내드릴 거고, 금전 요구라든지 이 수수료 이런 딴소리 전혀 없이 여러분들께 링크 묻고 따지지도 않고 보내드립니다 여러분들. 뭐 기입해라, 뭐 주소, 그리고 뭐 이것저것 귀찮은 거 없이 여러분들께 주소를 바로 보내드릴 거고, 이 텔레그램이라는 게 조금 어렵고 생소하신 분들 있으실 수 있어요. 그러면 문자로도 여러분들께 정보들 보내드리면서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시는 방법 아주 쉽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7번 남겨주시면 저희가 묻고 따지지도 않고 텔레그램 정보방 링크부터 보내점. 그리고 요새 세상이 좀 흉흉하잖아요 여러분들. 뭐 이거 누르면은 악성 해킹 프로그램 다운된다, 불법 리딩방에 접속이 된다, 이런 거 일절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 저희 채널 구독자 수 만만치 않습니다. 이 구독자분들 저희 채널을 걸고 드릴 수 있습니다. 차라리 들어오셔서 사기꾼들로부터 미리 보호받으세요 여러분들. 그게 더 안전합니다. 그렇게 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이런 정보들 받아가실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 전 내용들 보여드리는 건데, 이 세미나 정보 번역본 PDF 파일로 정보 수시로 올려놓고 있고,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실 만한 그리고 장기적으로도 성과를 올릴 수 있을 만한 이런 관심 종목 같은 경우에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세력 움직임 포착, 그리고 빠른 정보 전달, 저점 코인, 바닥에서 잡을 수 있는 저점 코인, 타점 공유, 이 유료하고 남들은 돈 주고 받아봐야 할 그런 정보들을 어떻게 해요? 100% 무료로 전달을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거 뭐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저희 정보방 그리고 저희 채널 많이 많이 소문 내주시는 게 저희한테는 여러분들이 돈을 내시는 것보다 더 값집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이 경제 유튜브로 큰 성장을 거두는 게 저희 목표고 저희의 최종적인 궁극적인 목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소문 내주시고 좋아요, 구독해주시고 저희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정보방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고 성과 올리신 다음에 소문 많이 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정보방에서도 이런 많은 정보들 드리고 있지만 저희가 단계별로 진행하는 프로젝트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100% 무료로요. 설명드리자면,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가져가시는 그런 성과들도 중요하지만 저희는 이 장기적으로도 여러분들이 성과를 이뤄내실 수 있도록 옆에서 보조적인 역할을 해드릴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저희가 여러분들께 1000% 10,000% 수익을 내드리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전혀 아닙니다. 저희는 점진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성과들을 내기 위해서 목표하고 있는 수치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런 과정에 있어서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정보를 드림으로써 수수료나 가입비 일절 여러분들께 요구하지 않으니까 금전 요구하는 그런 업체들은 여러분들 거르시기 바랍니다. 자, 더 세밀하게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 시장 조작 인사이트, 그리고 고래 거래 활동 추적을 해드리고, 그리고 DeFi 취약점 패턴을 파악을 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독점 tokenomics 분석과 함께 내부자 심리선호, 전략적 진입 및 청산 전술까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일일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인사이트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든 장기적으로든 건강한 투자를 하실 수 있게 여러분들께 올바른 길을 제시해드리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루 목표 이 정도 성과를 얻으실 수 있게끔 단기적으로 찝어드리겠다는 거고, 이런 단기 필승 전략 여러분들께 이 100% 무료로 저희 정보방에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 저같이 이렇게 코인 바닥에 오랫동안 발을 담그고 트레이딩을 하다 보면 이런 프라이빗 세미나, 웹3 페스티벌 같은 데 초청을 많이 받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기회들이 많이 열려 있어요. 이 사측 고위 간부와 저명 트레이더들이 참석하는 프라이빗 세미나에서 얻는 정보들도 여러분들께 저희 정보방에서 낱낱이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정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미리미리 공지를 드릴 거고, 참석을 하고 그 일정이 끝난 이후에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위에 번호로 해당 문자 남겨주신 다음에 정보방 하루라도 빨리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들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들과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인사이트들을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 이유는 저희 채널이 경제 유튜브 채널로서 유명해지고 성장을 한다면 저희에겐 더할 나위 없는 명예이고, 그리고 저희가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저희들도 막대한 성과를 창출해 낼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 유튜브에서 성장을 하는 게 목표입니다. 여러분들은 올바른 투자를 하셔서 좋은 성과를 내는 게 목표고요. 그런 동일선상에 있는 목표로 여러분들과 함께 윈윈하자는 그런 취지로 이렇게 무료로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정보방 입장시켜드려서 좋은 정보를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도 저희의 정성과 노력에 여러분들이 좋은 성과 이루시고 하신다면 저희 채널 많이 홍보해 주실 거잖아요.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저희는 그것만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됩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정보방 입장 해주셔서 여러분들 좋은 성과 많이 가져가시고 좋은 정보 얻어 가신다면 앞으로 여러분들의 코인 투자의 미래는 밝을 것이라고 장담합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 많이 봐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